저 어디 올리고 일하려고 맛있으면 올리거든.
맛집이라고?
예, 예.
맛집 맞아요?
맛집, 예, 맛집 올려.
네.
어, 서울에서 왔어?
아니요, Daegu 사람이에요.
아우, 예쁘다. 어?
네.
아가씨라?
네.
아가씨지. 인행 같다, 인행.
<laughs> 네, 아니요. <laughs> 네.
맛집이라고 올리려고.
언니도 옛날에 그런 시절이 있었.
Daegu 아가씨 아니다.
Daegu 사람이에요.
서울 사람이다.
아, 진짜 아니에요?
맞지?
아니요. 안녕히 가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와. 칼제비 하나.
또
음. 오늘은 술이 없습니다, 여러분. <laughs> 카페, 카페 알바 끝나고 다른 집 카페 가서 커피 한 잔 하고 점심 먹으러 왔어요. 바로 카페에서 보이는 곳인 거예요. 근데 약간 맛집의 기운이 느껴져서 카페 사장님께 여기가 맛있냐고 여쭤봤는데 사장님이 먹었을 때 맛있다고 하셔가지고 검색해봤더니 칼제비가 유명하더라고요. 그리고 손수제비도 유명하고.
송시장, 송시장 아침 언니 바빴잖아.
근처에서 그냥 간단히 때우고 집에 가야겠어요. 단 오늘은 술이 없습니다. 여기 술이 없는 것 같아요.
담으려고. 날이 추, 많이 그렇네, 야. 날이 추운 게 어른들이 안 보여. 추워서 안 나오셔.
음.
아, 호박 저거는 어시 분이 많이 나고 호박은 뭐하노 죽기린다.
이래 그 국수에 였잖아요. 국수에 썰이 였잖아. 노래 엄청 맛있는 기라. 영양가 있는 기라. 노래.
너 신우집은 오늘 뭐, 뭐, 뭐해노 신우집?
응? 뭐 만날 하는 재수 막 업어가지고 집에 갖다 놔놓고
이렇게 김치싹 말아가지고.
아, 그러니까
우리도 좀 그다
음.
뭐라고 하는 거지? 본인 하기 싫어서 그러고 있네. 아니, 돈을 좀 나라 돈 받아 먹는 사람도 일하기
음. 김치가 엄청 젓갈 맛이 엄청 많이 나요. 젓갈 같은.
무슨 자랑 마냥 그지?
저기 신경핀하고 하고 그래 하다. 무슨 방인가?
음.
시장에
노동이라도 해야지 돼.
부끄럽다고.
그냥 장애라고 가만히 있으면 안 되고.
뭔가 뭔가
직자 행인다. 기술이 있어가 직자 되지.
언니도 나와야
배추,
건들이 일하기 일이잖아.
열무, 배추인가? 배추가 조금 들어가고 당근, 그리고 수제비인데 칼국수가 거의 대부분이에요.
가면 좋은데 왜?
음.
집 통장으로 돈이 받아가지고 골다공증 있어가 일 못하고.
얘는 손질 많이 하더라.
골다공증 없는 사람 어디 있노, 천지.
저는 수제비보다는 칼국수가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토요일 날 그날
면이 엄청 맛있어요.
통장 통장아까
탱글탱글하네.
예.
그 예약해놨어 오후 세 시 돼가.
아, 언젠데 그거.
신혼산에서 저는 기억에 모니터 보면서 주사 맞는 거 아니야.
음, 그런 게, 예, 예.
그게 펜턴 펜턴
우리, 어?
나오는 거.
우리 학원 맞아 뭐 한 세네 번 맞아 간다 가요.
이 새로가 팔리는 거 아니나 선크림.
아, 나는 보고 있다가 좀, 좀 조용한, 내가 말하면 해.
그걸 주는 거야.
있을 때 좀 나가야
물건을 딱 받고 딱 주고 하지 말라고 돈을 미리 주는 거래. 아이고.
아침하고.
아들은 뭐야?
아이고, 서울달도 이제 안 남았다. 알지? 더 알지?
예. 붙여놔야 되겠다. 아직 피가 조금 그거 했는데.
조금 나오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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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는데.
나도 어깨 맞추고
이는 연하다고 싸지 마라.
응.
안 맞아. 안 나. 못 먹고 하면 못 먹어 죽는다, 그잖아.
그 돈이 아까워서 못
젊은 사람 같으면 뭐 개진다 하지만은 나이도 그만이 돼가지고 뭐 죽을 날이 다 됐는데 뭘 그래 뭐 먹기는 게 어딨나.
돈이 아까워서 못 먹게.
맞아.
네? 얼마나 이쁜데 진짜.
그래가 지금 뭐 많이 못 먹는.
못 먹는다 하고 누가 사주면 한 그릇씩 다 먹는다. 못 먹기는 뭘 못 먹어.
누가 사주면 다 먹는다.
어, 노인네들.
아, 네, 그럼.
어른들이 다 그래.
그, 그 돈 아껴서 뭐 해요? 자식들 주는가?
자식들 준다. 응, 모아놨다가 자식들 준다.
아이고, 본인이 잘 먹어야지.
그거 어른들은 그걸 모르, 모른다니까. 오로지 자식들, 아이고, 내 새끼.
맞죠. 맞아요. 아이고.
그까지 그 뭐 목돈 한 뭉티가 안 된다면 그 주나 마나인데 그죠?
그런, 그런데도 안 그래.
음,
응. 어머 찡가놨다가 고개 고개 찡가놨다가 이래 찌었지.
음.
뭐 사는 이게 다 똑같은 것 같은.
<laughs> 맞다, 다른 이야기 다. 젊은데 억수로 그런 걸 이해를 빨리 해보네요.
아, 선생님 아예 여기 음료랑 술류는 아예 안 파는 거예요? 식사만?
식사도 국수만.
국수만?
예, 예. 밥은 없잖아요. 국수만.
맞아요.
예.
어, 근데 여기 무슨 미역국 같은 거 드시던데.
아, 그거 찹쌀수제비.
아, 정말요?
예, 예.
어.
맛집이라고 올려봐요 좀.
아, 네.
음.
아니, 맛있어요.
<laughs> 어, 맛있어요.
네, 여기.
올려놓 점심 때는 자리 없어서 못 먹어요.
아, 진짜요?
예.
동네 분들이 많이 오세요?
아, 직원들 요 회사 직원들 옆에 주위에 있는 도시가스 뭐 이런데 요런데 동사무소 이런데.
아, 이런 데서 오세요?
예, 예, 예.
와.
그래 맛집이라고 올리면 안 그래도 복잡한데 진짜 복잡지 뭐.
네. <laughs> 뭐, 제 걸 먹고 와야 될 텐데.
예.
네. 잘 먹었어요.
저는 술 먹는 거를 찍는, 찍는데 혼자.
아, 아, 그렇구나.
네, 그래서 혹시나 <laughs> 여쭤봤어요.
음, 술 자체를 안 파니까.
네, 그러니까.
응.
근데 그냥 오늘 밥 먹는 것만 그냥 <laughs> 가만히.
음, 음.
아, 너무 배불러요.
유튜브 해?
네.
음.
네. 혼자 하세요?
아저씨 있고 일하는 애 있고.
아, 아, 아까 퇴근하셨던 이모님.
응.
와, 그 세 분이서 점심시간 치는 거면 진짜 바쁘긴 진짜 바쁘다. 담아요?
응, 매일 담아. 그래 김치 맛있대.
맞아, 어쩐지 갓한 김치 맛이 나더라고.
그래 매일 담잖아. 매일 담고 전부 저거 촌에서 오빠가 농사 지어서 잖아.
아, 진짜요?
응, 그래서 재료가 싱싱하고 또 국산이기 때문에 괜찮다.
어쩐지. 응.
그래 손님 많다고 지금.
아, 역시. 어쩐지.
뭐라도 특 육수 매일 끓이지 이래 나는데 그리고 또 육수가 안 맛있으면 국수가 맛이 없잖아.
네, 맞아요. 국수는 육수빨이지.
음.
면도 맛있고, 면도 맛있던데.
아, 거의 면 하여튼 쓰는 집이 전부 다 이십 년 넘게 다 한 집 물건만 계속해서 이십 년 동안 쓰는 거지.
와, 이십 년 동안요? 직접 맨날 담그시면 일이 맨날 많으시겠네요.
응, 맨날 일 담그면 많이 일 많지 뭐.
아. 그냥 요 위에 가격으로 보내드리면 돼요?
응.
오천오백 원?
어, 어,
오천오백 원밖에 안 해.
고마워.
띵동 했어요?
응, 띵동했다.
응. <laughs> 그러니까.
롯데리아. 뭐야?
안녕.